Synchronized swimming 뒤에 자유 종목 보셨습니다. 정말 인간의 몸으로 표현할 수 있는 아름다움의 한계는 어디까지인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여러분과 함께하는 ARS 퀴즈 시간입니다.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푸짐한 상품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제입니다. 2002 부산 아시안게임은 몇 회일까요? 1번 10회, 2번 14회, 3번 20회입니다. 전화번호 060-700-2002번으로 전화를 주시면요. 추첨을 통해서 고성 공기청정기에서 공기청정기와 DVD 플레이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함께 하실 종목은 체조입니다. 네, 남자 단체전에 이어서 체조 한중일 삼국지가 본격 시작됐습니다. 우리나라 여자 체조 선수들 올해 본격적으로 세대 교체를 단행을 했는데요. 체조 단체전에 출전을 했습니다. 세계 최강 중국의 벽은 높았고 일본의 돌풍은 거셌습니다. 체조 경기가 벌어진 사직체육관으로 갑니다.
벌어질 부산 사직체육관입니다. 여자 기계체조 단체전 첫째 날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해설의 체조 전 국가대표 김현지 씨입니다. 한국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는데요.
예, 한국 선수들인데요. 신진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6명 선수들 모두 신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중국과 일본 선수들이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단체전에서 금메달이 아주 유력시되는 팀이죠.
예, 시드니 올림픽에서도요, 단체 종합 3위로 입상한 바 있습니다.
네, 세계적인 체조 강국 중국, 계속해서 일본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우리나라와 메달 경쟁을 아주 치열하게 벌일 것으로 예상되는 팀인데요.
예, 전체적인 기술적인 수준이 많이 향상되어 있습니다.
먼저 중국의 장난 선수의 마루 운동을 보시겠습니다. 올해 나이가 16살 신인 선수죠.
예, 마루 운동은 12만 매트에서 전체적으로 음악에 맞춰서 하는 연기입니다.
네, 뒤공중 돌기, 고난도 기술인데요.
예, 아주 높은 난이도입니다. 예, 음악에 맞추어서요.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연기로요. 예, 세 바퀴 비틀어서
자, 착지가 약간 불안했습니다만은.
0.2 정도 감점이 있겠네요.
네,
예, 음악에 맞춰서 전체적으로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턴 동작.
예, 턴 동작 세 바퀴.
네.
고난도로요. 0.1의 보너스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점프 요소로요. 연결했고요.
자, 이제 앞공중 돌기죠.
앞공중 돌아서, 예, 두 바퀴 반 비틀기.
착지가 약간 불안했습니다.
예.
자, 감점 요소가 되겠고요.
0.2에서 3 정도의 감점이 있겠네요.
네.
자, 다시 턴에서 점프.
예, 턴에서 연결해서 0.2에서 보너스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제 마무리 동작을 준비하고 있는 장난 선수.
예, 두 바퀴 돌아서 착지가 완벽했네요.
자, 착지가 훌륭했습니다.
마지막.
장난 선수, 훌륭한 착지.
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자, 16살의 신인 선수인데요. 표정이 일단 밝은 거 보니까 자신의 연기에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만족해요. 예, 만족하네요.
네. 장난 선수의 마루 운동.
좋은 점수가 나올 수 있겠네요.
네. 장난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두 번 비틀어 내리기.
고난도 기술입니다.
예, 고난도 2난도의 기술로서요. 0.2의 보너스를 받을 수 있겠고요. 두 바퀴 비틀어. 예, 한 발 크게 나갔어요.
아, 여기서 착지가 약간 불안했군요.
두 발. 예, 한 발 크게 나갈 때마다 0.2의 감점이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D공중도라서 착지.
예, 착지. 두 바퀴 돌아 내리기.
착지가 아주 좋았습니다. 장난 선수. 과연 어떤 점수가 나왔을까요? 장난 선수.
굉장히 좋아하네요.
네, 아주 얼굴이 앳돼 보이는 선수예요. 16살. 자, 9.10의 점수가 나왔습니다.
예, 스타트 점수가 9.80.
9.80이 스타트 점수죠?
예, 예.
네, 9.10의 점수.
굉장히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계속해서 일본 사하라 선수의 평균대 연기를 보시겠습니다. 평균대는 이 선수의 특기 종목인데요. 자, 오르기 동작 좋았습니다.
예, 예. 2회 오르기 했습니다.
오르기 동작.
예, 착지 잘했고요.
네.
비난도 요소였습니다. 평균대는 90초 사이에 그 연결을 다 맞춰야 되고요.
점프 동작 좋았고요.
필수 요구 조건 동작했습니다. 점프 요소 연결 또 연결했고요.
다시 한 바퀴 돌고,
예, 다 지난도로 연결해서요.
네.
보너스 점수를 받을 수 있겠네요.
고난도 기술이 연결되면서 보너스 점수를 받게 되는 사하라 선수입니다.
예, 예. 예, 디난도 기술이요.
아, 네. 아주 고난도 기술인데요.
굉장히 어려운 연결했습니다. 평균대 위에서요. 10cm의 그 어려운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종목이 바로 이 평균대 종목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이제 마지막 내리기를 준비하는 일본의 사하라 선수입니다.
예, 세 바퀴 비틀어 내리기.
네, 착지가 아주 좋았군요.
착지까지 굉장히 좋았네요.
사하라 선수.
예, 세 바퀴 비틀어 내리기는 굉장히 어려운 난도로요. 지난도 요소입니다. 착지까지 아주 완벽하게 했습니다.
아, 좋아하는 사하라 선수 동료들의 환영을 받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좋아하네요.
사하라 선수.
예.
올해 나이가 17살인데요. 자, 다시 보시죠.
옆으로 돌아서 몸펴 뒤공중 돌기.
네, 안정됐어요.
착지까지 완벽하게 잘했습니다. 마지막 내리기 동작 같네요.
마지막 내리기 동작. 아, 비트는 동작이 아주 역동적이군요.
예. 예, 다리도 완전히 붙이고 발꿈치도 아주 좋았습니다.
일본의 사하라 선수의 평균대 연기.
착지까지 완벽하게.
이 평균대 연기하면은 동적인 요소와 정적인 요소를 조화롭게 잘 연기해야 되는 종목인데요.
예, 예. 턴하고 점프 그리고 걷기 동작 같은 거를 계속 반복해서 그 균형 잡는 운동이죠.
아, 점수가 8.7이요.
예, 스타트 점수가 좀 낮아서 점수가 많이 나오지 않았네요.
네. 우리 한국의 박정혜 선수의 마루 운동을 보시겠습니다.
예, 한국 선수군요.
충북 최고 1학년에 재학 중인 16살 신인 선수죠. 마루 종목이 특기 종목이죠.
마루 메달 가능성이 가장 높은 선수입니다.
네.
예, 뛰어가서 두 바퀴 비틀고 다시 한 바퀴 비틀었습니다.
아, 뒤로 약간 주춤했는데요.
연결해서 아마 2회 보너스 점수를 얻겠고요. 예.
표정이 아주 밝습니다.
표정이 굉장히 밝아요. 예.
네, 박정혜 선수.
자신감 있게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비공중 돌기.
비공중과 예, 세 번 비틀기예요.
아, 좋았습니다. 네, 고난도 기술 박정혜 선수.
높이도 굉장히 좋았고요. 턴 요소, 점프 요소 연결했습니다. 0,1회.
아, 이 댄스 동작을 아주 귀엽게 잘 연기하고 있군요.
예.
네.
예술적인 면이나 독창적인 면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네. 박정혜 선수 턴 동작.
예, 턴 동작 세 바퀴, 또 점프 요소에서 0,1회 보너스 점수를 받을 수 있겠고요.
지금까지 잘하고 있습니다. 박정혜 선수.
예, 자신감 있게 뒤로.
자, 회전 착지.
예, 아우, 참 넘어질 뻔했는데요.
아, 착지가 약간 불안했는데요.
<laughs> 자신 있게 했네요.
아, 표정이 밝아요. 박정혜 선수.
예, 예. 실수를 모면했습니다. 점프 요소 특별요구 조건 연결했습니다.
네.
마지막 마무리 동작 하기 위해서 호흡을 가다듬고 있네요.
이제 마지막 마무리 동작이 남았습니다.
마지막 잘했으면 좋겠네요.
박정혜 선수. 자, 뒤공중돌아 비틀기인데요.
예, 착지.
좋았습니다. 네, 착지 좋았습니다.
비틀기, 두 바퀴 비틀기 내리기. 예, 마지막 마무리 동작까지.
고난도 기술을 잘 연결했죠.
예, 예.
고난도 기술이 계속 연결됐기 때문에 좋은 점수가 나올 것 같은데요. 한국의 박정혜 선수의 마루 운동.
예, 이 선수는 이제 종목별 메달을 해야 되니까 두 바퀴, 두 바퀴 반 비틀어서 다시 한 바퀴 비틀기.
다시 보시죠. 네, 착지가 조금 불안했어요.
예, 0.3 정도의 감점이 있겠네요.
네, 아, 네, 체조 댄스 동작인데요. 끔찍한 연기를 선보이고 있는 박정혜 선수.
예.
두 바퀴 비스털기 착지까지 아주 마무리까지 잘했습니다.
마무리 동작도 좋았습니다.
예.
박정혜 선수. 자, 9.125의 점수가 나왔군요.
예, 스타트 점수가 9.6인데요.
9.125. 네.
9.125면 굉장히 좋은 점수를 얻었네요.
좋은 점수를 받은 박정혜 선수.
예.
지금까지 한국 세 종목을 마쳤는데 현재까지 순위를 보시겠습니다. 한국이 1위입니다. 102.050. 하지만은 이제 일본과 중국이 한 종목을 마치지 않았는데요. 계속해서 중국의 첸 미아오지에 선수의 2단 평행봉 연기를 보시겠습니다.
네, 뛰어 올라갔습니다. 이 선수는 굉장히 파워풀한 동작을 많이 하는데요. 돌아서 540도 비틀어서, 예, 예가 동작에서 바로 윗봉 계속 보너스 점수로 연결되네요.
예가 동작. 자, 윗봉으로도 다시 이동합니다.
윗봉으로 다시 올라가서, 예, 굉장히 힘이 넘치는 선수죠. 180도 틀어서 300, 500, 560도. 바로 드가체프.
자, 드가체프 동작 좋았습니다. 중국의 첸 미아오지에.
네, 마지막 내리기 동작 착지.
내리기 동작, 내리기 착지.
예, 굉장히 좋았네요.
훌륭했습니다. 미아오지에.
감점 요소가 거의 없도록 굉장히.
네, 착지도 아주 완벽했고요. 미아오지에 좋은 점수가 나올 것 같은데, 미아오지에 선수. 이 중국 하면은 2단 평행봉, 그리고 평균대에서 아주 강세를 보이는 나라죠.
예, 예. 지금도 아주 지금 10점 만점 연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첸 미아오지에 선수의 연기 다시 보시겠습니다.
예. 메달 가능성이 가장 좋은 그런 선수입니다. 예, 예가 동작에서 바로 밑봉 내리면서 밑봉 잡기 드가체프 되고요.
예가 동작. 드가체프 동작인가요?
예, 비난도로서 0,1의 보너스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굉장히 연기를 힘있게 하죠.
마지막 내리기 동작.
내리기 착지.
내리기 착지까지 아주 훌륭했습니다.
네.
첸 미아오지에. 좋은 점수가 나올 것 같은데요. 중국의 첸 미아오지에 선수의 2단 평행봉. 9.525의 점수가 나왔습니다.
예, 이 선수 10점 만점 연기에서
역시 10점 만점에 도전했는데 감점 요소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9.52의 점수였습니다. 계속해서 일본의 마나베 선수의 도마 경기를 보시겠습니다. 도움닫기. 자, round-off 착지.
요르첸코에서 예.
한 발짝 뒤로 물러섰군요.
한 바퀴 반 비틀어 내리기. 한 바퀴 반 비틀기 했는데요. 착지에서 약간 뒤로 물러섰습니다.
하지만 상당히 고난도 기술을 연기했습니다.
예, 9.70 예, 점수입니다.
네, 일본의 마나베 선수.
다시 보겠습니다. 요르첸코 밀어서 한 바퀴 반.
높이가 그다지 높지가 않았군요.
예, 그래서 착지에서 많이 실수가 된 것 같네요.
네, 일본의 마나베 선수.
0.6 정도의 실수가 있겠습니다. 감점이 되겠네요.
네, 높이가 약간 낮았습니다.
다리도 약간 벌어지고요.
네.
일본의 마나베 선수의 도마 경기를 보셨는데요. 8.925의 점수가 나왔습니다.
예, 예.
9.70이 스타트 점수였는데 감점이 좀 많이 됐군요.
네, 높이하고 착지에 감점이 된 것 같습니다.
8.925. 중국 강친 선수 평균대 연기를 보시겠습니다. 올해 나이가 16살 신인 선수고요. 아주 깜찍한 외모의 강친 선수입니다.
오르기는 힘 물구나무서기로 간단하게 올라간 것 같습니다. 점프, 디난이도 0,1에 보너스를 얻을 수 있겠고요. 점프, 앞공중 돌기, 예.
아, 약간 불안했는데요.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0.231 정도의 감점이 있겠습니다. 굉장히 자신있게 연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강친 선수.
예, 점프,
뒤공중 돌기 좋았습니다.
예. 계속 연결해서 보너스를 계속 받고 있네요. 0.2에서 3 정도의 점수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자, 뒤공중 돌기를 또 준비하고 있는데요.
예, 한 손으로 계속 연결해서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두 바퀴. 아, 좋았습니다. 네. 뒤로 두 바퀴.
턴 요소로 필수 요구 조건 했고요. 예, 앞공중 돌기, 다시 점프.
앞공중 돌기 좋았고요. 중국의 강친 선수의 평균대 경기를 보고 계십니다. 아, 배대기 연기도 좋았는데요.
예, 한 바퀴 비틀어서 배대기 연기를 했습니다.
네.
디난도 요소입니다.
보너스 점수가 아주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 정도로 하면 거의 10점 정도, 10점 만점 연기를 할 수 있겠네요.
자, 이제 마지막 내리기 동작을 준비하고 있는 중국의 강친 선수. 자, 뒤공중 돌면서 착지!
뒤로. 자, 뒤돌아 두 바퀴 내리기입니다. 착지까지 아주 좋아하네요.
네, 착지까지 좋았습니다. 중국의 강친 선수 평균대 연기. 중국 관중들 두께를 흔들면서 좋아하고 있는데요.
예.
자, 올해 나이 16살, 28 청춘입니다. 아주 깜찍한 외모의 강친 선수인데요.
예, 메달 가능성이 가장 높은 그런 선수입니다.
네, 강친 선수의 평균대 연기입니다.
예, 오르기.
오르기는 아주 평범했습니다.
예, 평범하게 중간에 이제 높은 난도가 많으니까 부담되지 않게 천천히 올라간 것 같습니다. 한 손으로 짚고 뒤로 공중돌기, 뒤로 공중돌기 연결해서요.
한 손 짚고 뒤돌기군요.
0.2의 보너스를 받을 수 있겠고요. 내리기 동작 두 발 밀어서 착지까지, 예, 두 바퀴 내리기.
자, 내리기 동작도 아주 고난도 기술.
뒤로 한 발 물러서 0.1에 감점 있겠습니다.
네, 중국의 강친 선수 여유를 부리고 있는데 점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본인도 굉장히 좋아하네요. 예.
과연 어떤 점수가 나올까요? 네, 9.650의 점수가 나왔습니다.
예, 10점 만점 연기에서요.
네,
9.650이 나왔네요.
아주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자, 결과가 궁금해지는데요. 한국 과연, 아, 네.
메달을 따지 못하는 한국입니다. 일본과 0.5점 차이로 아깝게 메달을 놓치는군요. 1위가 중국 147.750, 2위가 북한. 북한은 A조에 속했는데 먼저 경기를 끝냈습니다만 2위, 은메달 차지하는 북한입니다. 그리고 3위가 동메달 일본, 그리고 한국이 아깝게 메달권에 진입하지 못해서 0.475의 차이로 메달권에 진입하지 못하는군요. 자, 지금까지 여자 기계체조 단체전 경기를 보내드렸습니다. 해설에는 체조 전 국가대표 김윤지 씨였습니다. 여기는 부산 사직체육관입니다.